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교수입니다. 자, 구월 십칠일 수요일이죠. 자, 오늘 뉴로핏 예상했던 대로 주가 꾹꾹 눌러남는 그런 모습 나와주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나오는데 이렇게 하방을 지켜주는 걸 우리는 의도적인 하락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오늘도 혁신 의료기술에 선정이 되면서 장 초반 잠깐의 급등을 보여줬고요. 자, 제가 공모주 청약 당시에 구독자분들한테 정리를 해드렸던 내용인데 공모가 만 사천 원으로 상장일 주가 범위 팔천사백 원에서 오만 육천 원, 여기서 생각보다 펌핑이 덜 나온다. 그러면 그만큼 실망 매물이 많이 쏟아질 거기 때문에 상장 당일 삼만 원을 넘지 못하면 제가 만 원을 바닥으로 보고 진입하겠습니다 라고 안내를 드렸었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매도가를 안내드리기 전까지 물량 단 한 주도 내어줘선 안 된다, 기다려라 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약속드렸던 대로 바로 오늘 일 차 매도가 라이브 방송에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데 무슨 매도냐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뇌과학과 에이아이를 접목한 이런 특화된 기술력으로 상장의 기대감을 얻었던 종목입니다. 국내 에이아이 헬스케어 스타트업으로 인공지능 기반의 뇌영상 분석 솔루션을 개발을 해왔고, 이번 고형의 뇌수술 로봇 카이메로에 들어가게 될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신사업 발표가 임박을 하면서 냄새 맡은 기관들과 외인들은 벌써부터 이렇게 물량을 사들이고 있고요. 일정에 맞춰서 주가 변동성 심하게 나와주다가도 한 번에 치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제가 오늘 신사업에 관한 일정과 그리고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오늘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사육 삼사사팔 번으로 종목명 세 글자 뉴로핏 이렇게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자분들이구나 생각을 하고 목표가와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사실 뇌질환은요, 진단과 치료가 어렵고 복잡한 영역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술특례 상장이라는 절차를 완료하면서 시장으로부터 기술력과 시장성을 동시에 인정받았고요. 현재 주요 제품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뉴로핏 아쿠아, 뉴로핏 랩, 뉴로핏 스케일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러한 기술들을 토대로 고령사회의 중요성을 부각하면서 알츠하이머라던가 파킨슨병, 우울증, 치매 등 다양한 뇌질환에 있어서 정밀 분석 기술을 고도화 진행 중이기 때문에 미국과 유럽 임상기관 및 제약사와의 협력이라던가 비약물성 치료 솔루션 등과 같은 부가적인 기대감과 더불어서 본격적으로 고형과 신사업 일정이 가시화가 되는 순간 주가 천정부지로 솟아오르기 시작할 텐데, 자, 하지만 이러한 호재 뉴스들로 인해서 자, 하지만 이러한 호재 뉴스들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 상승분을 수익으로 가져올 수 있는가 없는가의 문제겠죠. 자, 여러분들이 수익 실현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매도죠. 매도. 자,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지 않으시면요, 사이버머니에 불과하다라는 겁니다. 힘들게 이렇게 올라갔는데도 불구하고 떨어지면 배만 아프시잖아요. 우리가 그림의 떡으로 보지는 말자는 거죠. 자, 어떤 종목이든 간에 제가 한순간에 우상향하는 차트는 절대로 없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치고 올라갔으면 당연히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주고요. 다시 한번 전고점을 뚫어줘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이렇게 N자형을 그려가면서 상승하는 종목 속에서는 우리는 꼭대기가 아니라 어깨 높이에서 매도를 하고 나와야지 주머니로 챙겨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한테 매도가를 안내드릴 때마다 최고점을 안내드리지 않죠. 왜냐하면 저는 여러분들한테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보여드려야 의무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절대로 위험한 타점을 안내드리지 않습니다. 자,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우리는 대박을 바라고 투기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거지. 자, 그렇다면 내가 이 투자를 하고 있는 목적이 뭐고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선 어떤 정확한 타점을 잡을 필요가 있는지는 이제는 제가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인지하실 필요가 있는 겁니다. 자, 항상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해보신 경험 여러분들 생각보다 많으실 겁니다. 자, 이번에도 욕심부리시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실 건지 아니면 뉴로핏이라는 종목에서만큼은 어깨 높이에서 수익을 챙겨 가실 건지는 우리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뉴로핏 문자 보내주시면, 자, 문자를 보내주시지 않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주주분들인지 알 수 있는 방법도 없고 구독자분들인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없기 때문에, 자, 물론 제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서 저랑 소통하는 게 베스트긴 하죠. 하지만 네 시간, 여섯 시간 이렇게 투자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다 이해합니다. 나 뉴로핏 주주 받고 너 영상 시청하고 있는데 네가 말하는 일정에 맞춰서 어깨 높이에서 수익 한번 가져가 볼래 하시는 분들께서는 종목 이름 세 글자 쉽잖아요. 뉴로핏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일 차 매도가랑 신사업 일정까지 일석이조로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영상 뒤편 보시면 시초가 매매부터 추천 종목까지 유익한 내용들 많이 남아있거든요. 하지만 오늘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는 것보다 얘네만 알아가셔도 여러분들 돈 벌어 가시는 겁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죠. 매도를 해야지 내 주머니로 들어가는 거고요. 주가 변동성 나온다고요. 자, 그렇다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도 이유까지도 상세하게 안내를 드릴 테니까 제가 안내드리는 대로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살펴보면 한미반도체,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도 한번 다룬 적이 있었죠.
한미반도체 매수가 육만 삼천 원에 했었고, 자, 지금 최고가가 십이만 칠천 원, 십이만 칠천 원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까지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삼 차 추가 매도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육십 퍼센트 이상 계속해서 치고 올라갈 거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목뿐만 아니라 우리기술투자, 이거는 계속해서 슈팅 나와주면서 수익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만원대가 넘어가고 있고요. 자, 여기 육천 원대에서부터 시작해서 상승 추세 끊이지 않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면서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이 무려 구십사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죠. 자, 다음 현재 파마리서치 같은 경우에도 장기 보유로 가져가야 된다고 제가 일 년 전부터 말씀드렸습니다. 단기간에도 백육 퍼센트까지 치고 올라갔었던 종목인 만큼, 자, 매수가 제가 여기에서 반등 움직임 보여주고 있을 때 우리 여러분들한테 십일만 이천 원에서 매수가 추천을 드렸었고, 지금 오십만 원, 오십만 원이 훨씬 넘죠. 이거 같은 경우에도요, 지금 수익률이 무려 사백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는 만큼 우리 여러분들 수익률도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방송에 나오는 종목들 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랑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공부하실 수 있도록 매도 이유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라이브로도 수익을 좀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래서 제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팔사육 삼사사팔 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냐? 아홉 시 이전에요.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 자료라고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해 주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오실 때마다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이거에 좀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아침 아홉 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들어가면 충분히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문자 메시지 보시면 이런 식으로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안내드리고 있고요. 지금 화면에 보시면 이렇게 차트를 봤을 때 시초가 잡고 쭉 상승하거나 갭상승 물량 잡을 수 있도록 보시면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 여기서 주가 굉장히 많이 치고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 항상 십 퍼센트 이하로 잡고 이렇게 자율매매 하실 분들한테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러한 종목들 우리 여러분들한테 제가 매일 아침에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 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살펴볼 건데, 자, 지금 이런 종목들 보시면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게 되면요, 급등 나와주면서 수익률 챙겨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대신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돼요. 욕심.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하루에 십 퍼센트씩은 무조건 꼭 볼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를 하셔서 목표 수익률 십 퍼센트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릴 건데, 자, 여러분들 위에 보시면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린다 보이시죠? 자, 문자로 자료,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추가를, 추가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료라고 보내주시면 이러한 종목들처럼 차트 보시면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 나온 거 보이시죠? 자, 이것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 장 시초가에 매수를 하자마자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좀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들을 분석을 한 다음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는 드리고 있는 거고요. 왜냐면 우리가 장이 아홉 시에 시작을 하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 중장기 위주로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좀 도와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는 보내주시면 안 된다는 점 기억하셔야 됩니다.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은 십 퍼센트씩 하루에 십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문자로 자료, 자료라고 문자로 자료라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 위에 이렇게 자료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주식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해드릴 수 있는 거고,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